아침부터 어디 가는 길인가요?
묵묵부답.
그것도 대답 아니에요?
<laughs>
이렇게 아침부터 돌아다닌다고 우리가? 사다리 산 거예요?
예.
원래 좀 키만한 거 샀네요.
아, 이거를 승용차에 싣고 가야 되는데 잠시 꺼볼래요?
전 어디 타고 갈까요?
저쪽 다리는, 예? 여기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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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까요?
<laughs> 여기 보이시죠?
네?
지금 저희가 짐이 많아서 타세요.
어디 탈까요?
지금 잠시 구겨줘야죠.
어디 탈까요? 문 좀 닫아주세요.
예, 그렇게 계세요.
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?
하, 그러니까 저도 지금 앞좌석이 짝땡해져 있는데, 자, 가봅시다.
아니 그래서 무슨 작업 한다고요?
그 난방기선 전기선 있거든요.
네.
그거 연장 좀 하려고요.
와, 이제 드디어 천장 열리네요.
예, 오늘 천장 좀 열려고요.
이게 문을 다 연 모습인가요?
아, 아까 문을 이제 햇빛 받으려고 문을 좀 열어두었어요.
오늘 문 다 여니까 생각보다 이쁘네요.
예, 지금 해가 들어와서 더 이뻐 보이죠? 근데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예? 오늘 일 좀 해야 됩니다.
연장선 많네요. 연장을 많이 해야 되나 봐요.
네, 좀 해야 돼요. 이건 이 미터.
어? 아, 힘들다. 맞죠?
어때, 이 정도 아니면 더 올릴까요?
더 올리는 게 낫지 않나요?
이쯤 됐을까요?
네네, 그쯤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이거 하려고 오늘 사다리를 샀군요.
네, 이것도 하고 이제 앞으로 또 사다리 쓸 일이 있으니까 미리 근데 사봤어요. 와, 이거 얼마인 줄 알아요?
비싸죠?
구만 원, 팔만 원 하던데요. 근데 이게 알루미늄이고 가벼우니까 좋은 것 같아.
네. 하긴 들고 다니긴 편하겠네요.
네. 그래서 이게 가수용 사다리라고 합니다.
그래도 구만 원 아니잖아.
왜요?
너무 비싸잖아요. 이걸 오늘 몇 개 정도 해야 되는 건가요?
이거 한 서른 개 해야 되나요?
서른 개요?
이십 됐어요? 이렇게 다. 네?
하니까 좀 깔끔하긴 하네요. 다
여기 하나 더 해야겠어요, 맞죠? 세 개로 쇼부 해야겠어요.
하나 더 해야겠네요.
맞죠?
딱.
세 개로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맞죠?
네.
여기? 그죠? 됐어요?
살짝 더 밑에.
여기?
네.
또 뭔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표정이네요. 무슨 느낌인지 알겠는데 저게 최선인 것 같아요.
네.
네.
이 정도 범위 맞죠? 이 정도.
네네.
그리고 이따 나중에 여기 이제 밑에 온풍기 노을 뭐 하나 받쳐놓고.
네네네. 그 밑에 받쳐놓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가볼까요?
고고고!
여긴 알맞게 선이 내려와 있네요.
네, 여기는 케이블 타이로 고정만 합시다. 여기 하나 잡아주고
위에는 안 해도 될까요? 저기 위에? 네. 거, 이게 해요 그렇게.
여기 하나 해줄 거야. 해줘요 말아요?
어, 선 이거 앞으로 왔으면 좋겠는데.
그거 잡고 있어요, 알았죠?
네네.
됐어요?
네.
갑니다. 바로 묶습니다.
네네. 오, 좋아요. 이제 밑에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긴 두 개로 나, 내도 될 듯?
두 개.
네.
오케이. 케이블 타이 큰 거를 좀 사시죠. 예? 작은 거 사니까 연결하고 쓰자고 있잖아요.
충분한 줄 알았죠, 저는.
그, 어, 이거 두 개로 쇼부?
네.
딱 이까지 떨어져야 되는데, 맞죠?
딱 저게 좋은데 저긴 좀 길게 빠져가지고.
측량 실패, 우리가 맞죠? 저게 일 미터 정도만 연장했어도 맞죠? 딱 떨어졌을 텐데, 맞죠?
네. 저게 이 미터짜리라서 좀 더 그런 게 있네요.
예. 너무 길어. 자, 다음.
아, 뭔가 여기도 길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예. 여기 좀, 여기도 많이 길겠는데.
그 저기보다 더 길겠는데요. 완전 다 왔어요, 바닥에.
그러면 여기를 아쉬운 게 뭔지 아시죠?
네, 보이네요.
예? 어, 뒤로 할까요?
네, 뒤가 차라리 나을 듯? 근데 저거 저렇게 접혀도 되는지 의문인데요. 하나 더 밑에.
어디요?
아니다 아니다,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, 그쪽 주머니 이제 타이가 없는데요.
아, 하나 갖고 와요. 빨리!
오케이.
왜 이거 연장을 하냐? 선도 짧고 그렇다 보니까 각각이 열 전도율이 지금 달라요, 거리 때문에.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연장선을 이용해서 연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빨리 저 해야 돼요. 이제 가야 돼요. 이거 빨리 해야 돼요. 그쪽 일 안 도와줄 거잖아요. 도와줘요?
안 도와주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저 혼자 빨리 해야 돼요. 저희는 이제 또 어, 다른 일을 또 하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일이 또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면 또 찾아올게요. 어떠세요?
좋네요.
저희는 갑니다.
서둘러서 끝내봅시다.
안녕.